육십 세 이후 꼭 알아야 할 고혈압 완전 정복. 머리가 자주 아프고 뒷목이 뻣뻣하며 어지러움을 자주 느끼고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바로 고혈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후 꼭 알아야 할 고혈압의 모든 것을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완벽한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고혈압이 무엇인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심장은 펌프처럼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혈액이 혈관 벽을 밀어내는 힘을 혈압이라고 하는 거죠. 고혈압은 바로 이 혈압이 정상보다 높은 상태가 지속되는 병입니다. 마치 수도관에 물이 너무 센 압력으로 흐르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수도관이 터지듯이 우리 혈관도 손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정상 혈압 수치를 알아보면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 밀리미터 머큐리 미만이고 이완기 혈압이 팔십 밀리미터 머큐리 미만이면 정상입니다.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에서 백삼십구 밀리미터 머큐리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팔십에서 팔십구 밀리미터 머큐리 사이면 고혈압 전단계이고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됩니다. 이 수치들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수축할 때의 압력이고 이완기 혈압은 심장이 이완할 때의 압력입니다. 보통 혈압을 재면 백사십에 구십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앞에 숫자가 수축기, 뒤에 숫자가 이완기 혈압입니다. 육십 세 이후 고혈압이 생기는 주요 원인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이 늘어나지 않는 것처럼 혈관도 딱딱해져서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약해져서 나트륨 배출이 잘 안 되는 것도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유전적 요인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 고혈압 환자가 있으면 위험도가 두 배에서 세 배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유전이 있어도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특히 짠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루에 섭취하는 나트륨 양이 권장량의 두 배나 됩니다.
또한 운동 부족으로 혈관이 경직되고 만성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는 것도 고혈압을 유발합니다. 네 번째는 비만과 관련된 요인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심장이 더 많은 혈액을 펌프질해야 하므로 혈압이 높아집니다. 특히 배 주변에 살이 많이 찐 복부 비만은 고혈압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다섯 번째는 흡연과 음주입니다. 담배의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이런 습관들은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거의 없거나 매우 미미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더욱 위험합니다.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은 두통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뒷머리가 아프거나 머리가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두통은 일반적인 두통과는 달리 지속적이고 둔한 느낌의 통증입니다. 목과 어깨 관련 증상도 중요합니다. 뒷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무거운 느낌이 들며 목 뒤쪽이 당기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는 혈압이 높아져서 목 주변 혈관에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어지러움과 관련된 증상으로는 갑자기 일어날 때 어지럽거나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평상시에도 머리가 멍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현기증으로 넘어질 뻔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심장과 관련된 증상으로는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한 느낌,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피로감을 쉽게 느끼게 됩니다. 코와 관련된 증상으로는 코피가 자주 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코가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혈압이 높아져서 코 점막의 혈관이 터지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시야와 관련해서는 눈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눈앞이 번쩍거리는 현상, 시야가 좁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시야가 가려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들이 두 개에서 세 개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혈압을 측정해 보시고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고혈압 관리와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칼륨이 풍부한 과일들입니다. 바나나, 오렌지, 키위, 멜론 같은 과일들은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하루에 바나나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적당하며 다른 과일들도 하루 두세 조각씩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춰주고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하루 이에서 삼 쪽 정도, 양파는 반 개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녹색 잎채소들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깻잎 같은 채소들은 질산염이 풍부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한 접시씩 드시되 나물로 무칠 때는 소금을 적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등푸른 생선들입니다. 고등어, 꽁치, 참치, 연어 같은 생선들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드시되 소금에 절인 생선보다는 신선한 생선을 조림이나 구이로 조리해서 드세요. 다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들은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줌, 대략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며 반드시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것으로 선택하세요. 여섯 번째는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하루 한 컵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드시거나 밥에 섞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샐러리입니다. 샐러리에는 혈압을 낮추는 프탈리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생으로 드시거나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효과적입니다. 아홉 번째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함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다크 초콜릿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지만 하루 한 조각 정도만 드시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춰주므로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정도 드시되 카페인에 민감하시면 오후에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고혈압 환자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짠 음식들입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라면, 햄, 소시지 같은 음식들에는 나트륨이 매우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셔야 하는데 라면 하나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가공식품들입니다. 통조림, 인스턴트 식품, 냉동식품들에는 보존을 위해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 있습니다. 편의점 도시락이나 배달 음식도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패스트푸드입니다. 햄버거, 피자, 치킨 같은 음식들은 나트륨뿐만 아니라 포화지방도 많이 들어있어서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모두 높입니다.
네 번째는 절임식품들입니다. 단무지, 오이 피클, 올리브 등은 소금물에 절여서 만든 음식이므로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맛있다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육류의 기름진 부위입니다. 삼겹살, 갈비, 닭껍질 같은 부위에는 포화지방이 많아서 혈관 건강을 해치고 혈압을 높입니다. 기름기를 제거하고 살코기 위주로 드세요. 여섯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소량의 알코올은 혈압을 일시적으로 낮출 수 있지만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크게 상승시킵니다. 특히 매일 마시는 습관은 매우 위험합니다. 일곱 번째는 카페인이 많은 음료들입니다. 커피, 에너지 드링크, 콜라 같은 음료들은 카페인이 많아서 일시적으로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루 커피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피하세요. 여덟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든 음식들입니다. 케이크, 과자, 사탕, 달달한 음료들은 비만을 유발하고 간접적으로 혈압을 높입니다. 아홉 번째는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들입니다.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빵, 과자, 튀김 음식들은 혈관 건강을 해치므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국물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것입니다. 찌개, 국, 라면 국물에는 나트륨이 매우 많으므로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적게 드시거나 아예 드시지 마세요. 고혈압 관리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생활 습관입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 습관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주 오 회 삼십 분씩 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빠르게 걷기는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이고 수영은 관절에 무리가 없으면서도 전신 운동이 되며 자전거 타기나 실버 체조도 좋습니다. 운동 강도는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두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표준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어들면 혈압이 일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허리둘레도 중요한 지표인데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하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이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머큐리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금연하시면 이 주 안에 혈압이 눈에 띄게 떨어지므로 반드시 끊으시기 바랍니다. 보건소 금연클리닉을 이용하시면 무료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절주입니다. 완전히 끊지 못하시더라도 남성은 하루 소주 한 잔, 여성은 반 잔 이하로 제한하셔야 합니다. 매일 마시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정도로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지속적으로 높이므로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깊은 호흡을 하루에 십 분씩 하시거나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요법을 시도해 보세요. 또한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을 취하셔야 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밤 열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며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혈압 측정입니다. 집에서 혈압계를 사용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시고 기록해 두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후와 저녁 식사 전에 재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을 잴 때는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후에 재시고 팔은 심장 높이로 올려서 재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염분 섭취 줄이기입니다. 요리할 때 소금 대신 허브나 향신료를 사용하고 식탁에서 소금이나 간장을 추가로 사용하지 마세요. 또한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고혈압을 악화시키는 나쁜 생활 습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염분 섭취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루 평균 십이에서 십오 그램의 염분을 섭취하는데 이는 권장량인 육 그램의 두 배에서 세 배에 해당합니다. 김치, 국물 음식, 젓갈, 라면 등을 자주 드시면 나트륨 과다 섭취로 혈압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거나 엘리베이터만 이용하고 나이 들어서 무슨 운동이라는 생각으로 신체 활동을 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심장 기능도 약해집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스트레스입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거나 걱정이 많고 항상 긴장 상태에 있는 것은 혈압을 지속적으로 높입니다. 완벽주의 성향이 강하거나 경쟁적인 성격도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네 번째는 흡연입니다. 담배를 피우는 순간부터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고 장기간 흡연하면 혈관벽이 손상되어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담배를 피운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오히려 혈압을 더 높이는 악순환입니다. 다섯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매일 술을 마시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폭음은 혈압을 크게 상승시킵니다. 특히 안주로 짠 음식을 함께 먹으면 더욱 위험합니다. 여섯 번째는 수면 부족과 불규칙한 수면 패턴입니다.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거나 낮잠을 너무 많이 자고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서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혈압약 복용을 임의로 중단하거나 불규칙하게 복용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몸이 좋아서 안 먹어도 될 것 같다거나 부작용이 걱정된다는 이유로 약을 임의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의사와 상의 없이 약을 중단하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여덟 번째는 급격한 온도 변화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추운 곳에서 갑자기 따뜻한 곳으로 들어가거나 뜨거운 사우나에서 차가운 물로 샤워하는 것은 혈압을 급격히 변화시켜서 위험합니다. 고혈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실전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바른 혈압 측정법입니다. 혈압을 재기 삼십 분 전에는 담배나 카페인을 피하시고 측정 전 오 분간 조용히 앉아서 안정을 취하세요. 팔은 심장 높이에 두고 커프의 위치는 팔꿈치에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위에 오도록 하며 측정 중에는 말하지 마시고 다리를 꼬지 마세요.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같은 시간에 측정해서 평균값을 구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두 번째는 혈압 수치의 의미를 아는 것입니다. 수축기 혈압 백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면 고혈압이지만 한 번 높게 나왔다고 바로 고혈압은 아닙니다. 며칠에 걸쳐서 여러 번 측정했을 때 계속 높으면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또한 수축기와 이완기 중 어느 하나라도 기준치를 넘으면 고혈압으로 봅니다. 세 번째는 약물 복용 관리입니다. 고혈압약은 평생 먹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의사의 지시에 따라 규칙적으로 복용하셔야 합니다. 약을 먹다가 혈압이 정상으로 나왔다고 해서 임의로 중단하면 안 되고 부작용이 있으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여행 갈 때도 약을 꼭 챙기시고 약이 떨어지기 전에 미리 처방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식단 관리의 실전 방법입니다. 요리할 때는 소금 대신 마늘, 양파, 생강, 허브 등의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고 외식할 때는 국물을 남기거나 소스를 적게 사용하세요. 또한 영양성분표를 확인해서 나트륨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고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조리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응급상황 대처법입니다. 혈압이 백팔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으로 급격히 올라가면서 심한 두통, 가슴 통증, 호흡곤란, 의식 저하가 있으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억지로 혈압을 내리려고 하지 마시고 안정을 취하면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반대로 혈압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어지럽거나 의식이 흐려지면 다리를 높이 올리고 누워서 즉시 병원에 가세요. 고혈압이 무서운 이유는 여러 합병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뇌졸중입니다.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으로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혀서 생깁니다. 예방법은 혈압을 백사십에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하로 유지하고 금연과 절주를 하며 정기적인 뇌혈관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심장병입니다. 고혈압으로 인해 심장이 과도하게 일하게 되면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관상동맥질환이나 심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예방법은 혈압 관리와 함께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관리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육 개월마다 심전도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신장병입니다. 고혈압은 신장의 혈관을 손상시켜서 신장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예방법은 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고 단백질 섭취를 적절히 조절하며 정기적인 소변 검사와 신장 기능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붓기가 생기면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눈의 망막병증입니다. 고혈압으로 인해 망막혈관이 손상되면 시력 저하나 실명까지 올 수 있습니다. 예방법은 혈압을 철저히 조절하고 일 년에 일에서 이 회 안과에서 안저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거나 시야에 검은 점이 보이면 즉시 검사를 받으세요. 다섯 번째는 동맥경화와 혈관질환입니다. 고혈압이 지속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어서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예방법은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함께 관리하고 금연하며 항혈소판제를 복용하는 것입니다.
다리가 저리거나 걸을 때 통증이 있으면 혈관 검사를 받아보세요. 오늘 고혈압에 대한 모든 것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 첫째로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이지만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다는 것, 둘째로 염분 섭취를 줄이고 규칙적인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셋째로 초기 증상을 놓치지 말고 정기적인 혈압 측정이 필요하다는 것, 넷째로 혈압에 좋은 음식을 선택하고 나쁜 음식은 피해야 한다는 것, 다섯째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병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드리면, 오늘부터 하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를 시작하시고 국물 음식을 드실 때 국물은 남기고 건더기만 드시며 가까운 약국이나 보건소에서 혈압을 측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에 혈압계 하나는 꼭 준비하셔서 매일 혈압을 체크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여러분께 드리는 당부의 말씀은 고혈압이 있어도 올바른 관리를 통해 건강한 일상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혈압약을 먹는다고 해서 기죽지 마시고 오히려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혈압이 떨어지지는 않지만 매일매일 올바른 습관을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혈압관리 경험담도 나눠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콜레스테롤 완전 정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